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지 순환장애, 하지 정맥순환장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지 정맥순환장애에 대한 어떤 질환명이 없어가지고 하지 정맥류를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어, 일단 하지정맥류는 하지 정맥순환이 심해져가지고 정맥 쪽에 판막이 문제가 생기면서 생기는 거니까 맥락은 똑같습니다. 하지 정맥순환의 원인, 그리고 이제 하지 정맥류의 원인은 일반적으로 심장 쪽에서 온 혈과, 혈액이 위로 다시 돌아갈 때 정맥을 통해서 돌아가죠. 이때 돌아갈 때의 원리는 움직이면서 근육이 수축되면서 혈액을 쥐어짜면서 올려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혈액을 쥐어짜서 이 혈관에서 올라갔다가 쥐어짠 걸 멈추면 이 판막에 걸려가지고 혈액이 여기 멈춰있고, 다시 쥐어짜면은 다시 또 올라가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거 고등학교 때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쥐어짜지 않고 오랫동안 머물렀을 때 혈, 혈액이, 혈액이 쥐어짜주지 못하고 이게 오래 정체됐다고 하, 해봅시다 한번. 그럼 이 혈액이 혈관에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그럼 이 혈관, 정맥 혈관들이 압력에 의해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혈관이 손상이 되고 틈이 벌어지고, 그리고 모세혈관이 손상이 되면서 물이 빠져나가면서 붓기도 하고 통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반복되다 보면 이 판막 같은 게 손상이 되면서 역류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혈관들이 손상되면서 쭈글쭈글 이런 어떤 이런 모양을 띠게 되는 게 하지정맥류, 그 다음에 하지순환장애의 원인이 되는 거고요. 어, 동맥과 정맥의 안에 있는 이 콜라겐 조직들, 혈관 중간막이라는 이 콜라겐 이 조직들의 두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동맥보다 정맥이 더 손상이 잘 되고요. 잘 늘어나지 못하겠죠. 압에 대해서 약합니다. 여기 혈액들은 오래 머물러 있기 때문에 수축을 안 해주면요, 이 동맥은 심장이 쭉쭉쭉쭉 알아서 펌핑을 해주거든요. 근데 동맥은 우리가 움직이면서 근육 외부적인 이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펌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래 머물러 있는 혈액이겠죠. 그러니까 이쪽에 압을 주고 압을 주면서 이 조직이 손상이 되는 겁니다. 정맥 쪽에 손상이 많이 되고, 그로 인해서 종아리가 많이 붓고 감각이 이상해지는 그런 증상이 생기는 거죠. 이런 것들이 어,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약해지고, 운동을 안 해서 혈관이 약해지고, 남성보다 여성이 더 약하니까, 그리고 이제 임신 전후에 더 심해질 수 있고, 그리고 과체중일 때도 그럴 수 있고요. 가장 큰 건 오 번인 것 같아요. 장시간 동안 직립에서 오래 서 있을 때 혈액이 원활하게 순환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압이 혈관을 손상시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약국에 방문하신 분들이 그 혈관 쪽, 정맥 쪽 순환장애로 어떤 표현을 해서 아프다고 말씀하시냐면은, 어, 자꾸 종아리에 쥐가 난다. 이 번 저린다. 밤에 발 종아리가 땡겨서 잠을 잘 못 자고 깬다. 남편분이 자주 주물러준다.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발끝이, 발끝, 발가락 끝입니다. 저리거나 감각이 무뎌진다. 그리고 종아리가 자꾸 꼬이고 뒤틀린다. 그리고 다리가 자주 붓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기에 해당되면은 하지순환장애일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치료의 포인트를 어떻게 세팅을 하는 건가? 영양제 세팅은 이 혈관을 회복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콜라겐 같은 그 영양소를 공급해서 혈관 그 수복하고 혈관이, 혈관의 그 조직들이 잘 재생될 수 있게 촉진시켜 줄 수 있는 콜라겐을 공급해 주는 겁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효과적인 게 지에스이라고 해서 Grape Seed Extract라는 게 있습니다. 어, Vitis vinifera라고 해서 유럽 쪽에 있는 적포도주 학명이고요. 거기 씨앗을 추출한 게 이제 핵심 성분이고요. 거기에 있는 성분을 총 명칭 오피씨라고 하겠습니다. 오피씨의 역할은 콜라겐 등을 조직들을 합성을 촉진하고 분해를 억제한다. 혈관 조직을 튼튼하게 한다. 이게 이제 핵심 역할이고요. 그리고 항산화 역할 그런 것들이 있고요. 밑에 몇 가지 역할들이 더 있습니다. 이 오피씨의 핵심 성분은 피크노제놀, 항산화제고요. 카테킨, 그 다음에 여기는 안 써있네요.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 의약품으로서 하지정맥 순환장애 개선시켜 줄 수 있는 좋은 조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문의약품으로 엔테론 오십 밀리리터, 백오십 밀리리터짜리가 있는데 걔가 gse 포도씨 추출물이고요. 음, 우리나라는 희한하게 포도씨 추출물이 전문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의약품인 만큼 품질은 아주 좋고 그 다음에 비쌉니다. 일반 의약품으로는 이 비티엘라라는 포도엽 추출물만 있습니다. 포도씨가 아니고 포도, 아까 그 적포도의 이파리 추출물이고요. 씨보다 이 이파리가 상대적으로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좀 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무조건 씨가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희한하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문의약품이라서 일반 약으로서는 이 엽제제, 그러니까 잎, 이파리 제제가 있고요. 어, 요거랑 같은 거는 안티스탁스라는 유명한 제품이 있죠. 저는 안티스탁스보다 요걸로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 뭐 있는 걸로 드시면 됩니다. 이 비티엘라라는 제품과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혈관의 투과성 개선하고 혈관을 탄탄하게 해주고 항산화 역할로 혈관을 보호해주는 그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필요한 거는 혈액순환 도와주고 이 마그네슘 제제를 쓰면 좀 도움이 되거든요. 이 마그비를 섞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마그비는 마그네슘과 혈액순환제, 항산화제, 비타민으로 믹스가 되어 있는데, 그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은 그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잘 안 되니까 다리 쪽에 그 근육과 수축이 잘 안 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순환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마그네슘을 공급해 주는 거고, 어, 여기 항산화제랑 혈액순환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순환을 도와주고 혈관 손상을 예방해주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두 개를 기본적으로 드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한 달 정도만 드셔도 확실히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보통은 한 육 개월 정도는 드셔야지 손상된 혈관을 개선시킬 수 있고요. 음, 거기에다가 이제 이런 그 미세화된 콜라겐, 저분자 콜라겐, 피시 콜라겐 같은 거 섞어 드시면 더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하루에 한 포씩 같이 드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드시고, 그리고 나서 또 똑같이 그 패턴이 반복되면, 그 하지 쪽에 우열이 생길 수 있는 순환이 안 되는 패턴이 반복되면 또 손상됩니다. 그래서 어, 주기적으로 앉았다 일어났다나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셔야 되고요. 운동을 꾸준히 해주셔서 혈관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일단 그 하지 순환장애는 되게 효과가 극적인 편이고요. 그리고 또 트록세루틴이라는 엘라스에이라는 앰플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함량이 되게 높은 건데 비싸요. 한 앰플에 칠천 원 판매하는 거예요 가지고 아주 비싼데 효과가 극적입니다. 함량이 아주 높거든요. 이 성분도 그 모세혈관 투과성을 개선시켜주고 림프 순환을 촉진시켜가지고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몸이 많이 부었거나 그럴 때 극적으로 빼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데다가 더 추가적으로 복용하실 게 항산화제 좋은 거를 또 골라서 드셔도 되고요. 오메가쓰리 같은 걸 선택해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뭐 디오스민이라는 약도 있고 전문약으로 베니톨이라는 것도 있는데 뭐 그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손이 저리거나 손이 땡기는 경우도 뭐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손이 저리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어, 같은 조합을 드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손목 터널 증후군이 의외로 많아가지고 그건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다리가 저리거나 땡기는 것도 디스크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순환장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아이허브에서 이 비슷한 걸 찾아보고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